고린도전서 십 장 말씀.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이것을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곧 우리 조상들이 모두 구름 아래 있었고 모두 바다 가운데로 지나갔으며 모두가 구름과 바다에서 모세에게로 침례를 받았고 모두가 같은 영적 음식을 먹었으며 모두가 같은 영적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영적 반석으로부터 마셨기 때문이라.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다수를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쓰러졌느니라. 이제 이런 일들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가 악한 일들을 욕심내지 아니하도록 경고하였느니라. 또한 그들 가운데 어떤 이들이 우상 숭배자가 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놀더라 하였느니라. 우리는 그들 가운데 어떤 이들이 간음한 것 같이 간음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쓰러졌느니라. 또한 우리는 그들 가운데 어떤 이들이 그리스도를 시험한 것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이 뱀들에게 멸망당하였느니라. 또한 너희는 그들 가운데 어떤 이들이 원망한 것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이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당하였느니라. 이제 이런 모든 일이 그들에게 본보기로 일어났으며 또한 세상 끝을 만난 우리를 훈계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서 있다고 생각하는 자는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라. 사람에게 공통적인 시험 외에는 너희가 감당할 것이 없나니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견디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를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하듯 하노니 너희가 내가 말하는 것을 판단하라. 십육 우리가 축복하는 축복의 잔이 그리스도의 피와 교제함이 아니냐. 우리가 떼는 빵이 그리스도의 몸과 교제함이 아니냐. 빵이 하나이므로 우리가 여럿일지라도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빵에 참여하기 때문이라. 육체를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희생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에게 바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것이 어떤 것이며 또 우상은 어떤 것이라 말하느냐. 아니로다.
오직 이방인들이 희생하는 것은 마귀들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마귀들과 교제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마귀들의 잔을 함께 마실 수 없으며 주의 식탁과 마귀들의 식탁에 함께 참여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주를 질투나게 하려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하냐? 모든 것이 내게 합법적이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합법적이나 모든 것이 세워주는 것은 아니니라. 아무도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각 사람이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은 주의 것이니라. 믿지 아니하는 자들 중에 어떤 이가 너희를 초청하고 너희가 가기를 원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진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이것이 우상에게 바친 것이라 말하거든 알려준 그 사람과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은 주의 것이니라. 내가 말하는 양심은 내 양심이 아니요 다른 사람의 양심이라. 어찌하여 내 자유가 다른 사람의 양심에 의하여 판단을 받겠느냐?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 때문에 비방을 받겠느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실족하게 하지 말라. 나도 모든 일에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과 같으니라. 우리는 스스로 서 있는 자가 아니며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인해 서 있습니다. 나의 유익보다 남의 유익을 구할 수 있는 것도 오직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이 남아있다면 결국 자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반석이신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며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것을 누리며 감사 찬양하면 됩니다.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아버지, 제가 제 힘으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반석이신 주님으로 인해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제 안에 내가 아닌 그리스도가 사심으로 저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남의 유익을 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뤄놓으신 모든 것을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